재충전 에너지를 가득 채워줄 감동의 무대까지 아름다운 광안리 바다에서 이천이십사 카운트다운 부산과 함께 한 해의 마무리와 시작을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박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공이사 카운트다운 부산 이제 곧 시작될 텐데요. 아, 칠십여 분 동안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정말 알찬 시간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런 의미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첫 곡이 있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정말 너무나 딱 어울리는 첫 곡이 아닌가 싶어요. 함께 하시겠어요 여러분? 시작 불러드리겠습니다. 모든 거야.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작 잘 들으셨을까요? 네, 좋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미래를 위한 용기 이공이사 카운트다운 부산 오늘 진행을 맡은 가수 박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의 첫 곡 시작, 오늘 이공이사 카운트다운 부산에 정말 딱 어울리는 시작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는데 어떠신가요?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네, 저희도 정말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밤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을 지금 부산 광안리에서 여러분과 함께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너무나 가슴이 벅차고 좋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한 시간 남짓 남았어요. 괜찮으신가요? 보내주실 마음의 준비 되셨어요? 아쉬우시죠? 어, 아쉬운 마음 한번 우리가 환호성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고생했어, 수고했어, 안녕 한번 인사하실게요. 안녕.
네, 이천이십삼 년을 우리가 보내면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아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정말 특별한 손님들 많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꼭 함께 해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갑진년, 아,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푸른 용의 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네, 청룡의 기운을 듬뿍 받기 위한 여정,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은 여러분에게 사랑이 넘치는 정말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제 노래가 몇 곡 있습니다. 들려드릴까요? 네, 다음 곡 계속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의 마지막 곡이 한 곡 남았습니다. 어, 이 곡은 오늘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특별한 의미가 될 것 같은 곡입니다. 이 곡처럼 훨훨 나는 이천이십사 년을 맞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Butterfly 함께 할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어, 정말 특별한 모신 분, 뭐 손님을 모셔볼까 합니다. 어, 이분들은 오에스티 강자들이신데요. 정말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많은 분들의 감성을 울리는 이인조 밴드입니다.